미미, 일어나! 일어나라니까!
아, 졸려. 뭐야, 아침부터. 무슨 일이야?
밤에 눈이 왔나봐. 밖에 눈이 엄청 쌓였어. 얼른 나가서 놀자.
눈이 왔다고?
그렇다니까. 서둘러.
와, 진짜 눈이 많이 왔네.
같이 눈사람 만들래.
네네! 몸통을 만들고
영차, 눈,
코!
팔, 완성! 예! 에? 갑자기 빛이?
짜잔!
눈?
올라프? 맞아요! 제가 바로 올라프예요. 정말로?
정말로?
그렇다니까요. 두 분이 저를 만들어주셨으니 제가 두 분을 공주님으로 변신시켜드릴게요.
우리를 공주님으로?
정말? 물론이죠. 순간이동, 야!
여기는 어디지?
마법의 방이에요. 자, 얼른 변신을 시작해요. 먼저 당신부터. 이쪽으로 앉으세요. 안나 공주님으로 변신시켜드릴게요.
아, 긴장되는데.
시작할게요. 먼저 머리부터. 안나 공주의 헤어는 양쪽으로 갈라서 따코 따코. 짜잔!
오, 이 스타일도 귀엽네.
다음은 옷이에요. 파란색 플레이도우를 늘리고 늘리고 주름을 잡아서 허리에 붙이는 거죠. 옆에도 뒤에도.
오, 그럴듯해.
다음은 셔츠. 소매를 붙이고 반대쪽도 붙이고 조끼도 만들고.
올라프 너 제법인데.
간단하긴 일러요. 지금부터가 진짜라고요. 테두리를 멋지게 둘러주고
우와, 굉장해.
물감으로 무늬도 넣어줄게요. 초록색 물감으로 쓱쓱 그려주고 주황색 물감으로 꽃도 그려주고 이제 반짝이를 칠해줄게요. 반짝이를 물풀에 섞어서 반짝반짝, 반짝반짝. 초록색 반짝이도 발라주고.
우와, 멋져!
이번엔 파란 반짝이에요. 치마에 바르면 반짝반짝. 이제 자주색 플레이도우로 망토를 만들어줄게요. 잘 붙여주고 양옆에도 붙여주고 예쁜 보석 단추로 마무리! 마지막으로 부츠를 만들어주면 안나공주 완성! 굉장해! 정말 안나공주 같아. 다음은 당신 차례예요. 이쪽으로 와요. 나는 어떤 공주로 변신하는 거야? 엘사 공주요. 먼저 머리부터 손볼까요? 머리를 하나로 따주고 헤어왁스로 앞머리는 뒤로 넘겨줄게요. 슉슉! 슉슉슉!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지? 물론이죠! 슉슉슉! 이제 드레스예요. 하늘색 클레이를 밀어서 붙여주고 뒤에도 붙여주고 이번엔 조금 더 진한 클레이를 밀어서 뒤에 붙여주고 앞에도 붙여줘요. 다리 한쪽은 드러나게 치마를 가위로 잘라줄게요. 조금 더 잘라야겠어요. 오, 느낌 있는데? 소매를 만들고 반대쪽도 필요 없는 부분은 도구로 다듬어주고 지금부터는 반짝이 타임! Bling bling, bling bling, bling bling! 치마에도 반짝반짝, 소매도 반짝반짝. 멋져! 마지막으로 특별히 준비한 유리구두를 신으면 엘사 공주 완성!
안나 공주의 러블리하고 귀여운 드레스, 엘사 공주의 럭셔리하고 우아한 드레스. 여러분은 어떤 드레스가 더 마음에 들었나요? 댓글로 알려줘요. 구독도 잊지 말고요. 그럼 안녕!
와, 정말 아름다운 장미꽃이군. 우리 딸들에게 주면 좋아하겠는데?
으아! 감히 내 성의 장미를 훔치다니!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으리. 집에 딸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제발 목숨만은 살려주세요.
그래? 그럼 네 딸들 중 하나를 이 성으로 보내거라. 그렇게 하면 네 목숨을 살려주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 한 명이 야수가 사는 성으로 가야 한다고요?
말도 안 돼요! 우린 절대 안 가요!
우린 절대 안 가요.
걱정 마세요, 아버지. 제가 갈게요.
어머, 벨, 진심이니?
그런 괴물이 있는 성에 가겠다니 제정신이야? 무섭긴 하지만 아버지를 죽게 둘 순 없으니까요.
고맙구나, 벨.
저희를 위한 장미를 구하다가 그렇게 되신 거잖아요. 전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저기가 야수의 성이구나. 어머! 호랑이잖아!
괜찮소.
당신이 야수?
다친 데는 없소?
네, 전 괜찮아요. 어머, 야수님! 팔에서 피가! 얼른 성으로 가서 치료해요. 자, 다 됐어요.
당신은 괴물인 내가 무섭지 않소?
겉모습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중요한 것은 마음이죠. 당신은 괴물이 아니에요. 절 구해주셨잖아요.
당신은 정말 이상한 사람이군.
안녕하세요, 벨 아가씨. 저는 아가씨의 시중을 맡은 팟이랍니다.
저는 칩이에요. 우와, 접시들이 말을 하잖아.
이 성은 마법의 성이거든요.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가씨. 우리 주인님의 선물이랍니다.
우와, 드레스잖아. 입어봐야지. 우와, 아가씨 너무 예뻐요. 고마워, 칩.
다른 것도 입어보세요.
그럴까?
이것도 참 잘 어울리시네요.
고마워요.
지내기에 불편한 점은 없소? 필요한 게 있다면 편하게 이야기하시오.
읽을 책이 있으면 좋겠어요.
책? 책이라면 성에 도서관이 있지. 이쪽으로 오시오.
우와, 이렇게 넓은 도서관은 처음 봐요.
언제든 당신 마음대로 사용하시오.
야수님은 정말 친절한 분이야. 무서운 건 겉모습이지 마음은 누구보다 따뜻하셔. 어머, 나 야수님을 좋아하나 봐.
벨을 집으로 돌려보내줘야겠소.
네?
이런 야수의 성에 잡혀있기엔 너무 착한 아가씨야.
하지만 주인님께는 아가씨가 필요해요.
내 욕심 때문에 벨을 불행하게 하고 싶지 않소. 그렇지만 돌려보내기 전 마지막으로 함께 춤을 추고 싶군.
네, 무도회를 준비할게요. 오늘은 특별한 무도회가 있으니 맞춤 드레스를 제작할게요.
특별한 무도회요?
네, 주인님과 벨아가씨 둘만의 무도회예요.
어머, 기대돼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오늘의 드레스는 발랄한 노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우와, 저 노란색 엄청 좋아해요.
다행이네요. 길게 민 클레이를 살짝 접어서 착착 붙여가며 치마를 만들어요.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클레이를 아끼지 않고 풍성한 치마를 만들 거예요. 좀 더 진한 색으로 상의를 만들고 도구로 길게 두 줄을 그려줍니다. 이제 치마에 장식을 붙여봐요.
어머, 장식을 붙이니까 치마가 훨씬 풍성해 보여요.
얇게 민 클레이를 붙여 장갑도 만들어 드릴게요. 아직 밤에는 쌀쌀하니까요.
고마워요, 파다주머니.
별 말씀을 다 하세요. 노란색 도우에 자연스러운 주름을 잡아서 어깨에 착, 반대쪽도 착, 구슬 장식을 붙여주고, 자, 이제 반짝이 타임. 노란색 글리터를 물풀과 섞어서 반짝반짝 예쁘게 칠해줍니다.
우와, 너무 예뻐요.
이번엔 이 자개 글리터로 좀 더 화려하게 샥샥. 이번엔 황금 글리터. 뭔가 좀 아쉬운데?
엄마, 이 펄가루는 어때요?
바로 그거야! 고운 펄가루를 물풀과 섞어서 반짝반짝 칠해주면 벨아가씨의 무도회 드레스 완성!
정말 아름답군.
고마워요.
한 곡 추시겠소?
좋아요.
벨, 내일 아침 집으로 돌아가시오.
네? 왜요?
당신에게 괴물의 성은 어울리지 않소.
괴물이라니. 당신은 괴물이 아니에요. 누구보다 착하고 따뜻한 사람인걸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오?
네, 저는 당신을 사랑해요.
어머!
고맙소, 벨. 사실 나는 저주에 걸려 있었소. 진실한 사랑만이 풀 수 있는 저주였지. 당신의 사랑이 나를 구한 거요.
세상에! 어머! 아주머니! 칩! 벨 아가씨 고마워요.
벨 아가씨 고마워요. 벨, 나랑 결혼해주겠소?
네, 물론이에요. 축제 때 연극을 하자고? 응, 응! 라푼젤 연극을 할 거야.
주인공 라푼젤과 플린 역할은 꼭 미미랑 준이 맡아주면 좋겠어.
우리가?
우리가? 두 사람은 우리 반 최고의 미남미녀잖아. 분명 엄청 인기일 거라고.
부탁할게. 응? 응? 준과 함께 주인공이라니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해줄 거지? 해줄 거지?
아, 뭐 미미가 괜찮다면 나도.
됐다!
됐다!
자, 그럼 빨리 의상 준비부터 하자. 미미는 이쪽으로.
준은 이쪽으로.
머리 손질부터 해볼까? 양쪽의 머리를 조금씩 남겨놓고 나머지 머리를 양쪽으로 나눠서 아래로 길게 빻아주는 거야. 슉! 슉! 내가 여동생만 셋이다 보니 머리 닦는 실력 하나는 기가 막히다고. 아주 아주 멋진 헤어스타일로 변신시켜줄 테니 기대해도 좋아. 뒷머리를 다 빻았으면 아까 양쪽에 남겨놓았던 머리도 빻아줘야 해. 이제 이 머리를 서로 엇갈리게 꼬아서 고무줄로 고정. 짜잔!
우와, 예쁘다!
라푼젤 헤어의 핵심은 꽃! 여러 가지 색깔의 꽃 스티커를 머리카락에 붙여 장식해주면 사랑스러운 라푼젤 헤어스타일 완성! 자, 이제 드레스를 만들어 볼까? 얇게 민 흰색 도우에 도구로 물결 모양을 찍어주고 점을 콕콕콕 찍어주면 간단하게 레이스를 표현할 수 있지. 치마가 될 색깔의 클레이를 붙여주고 남는 부분은 싹둑! 이제 적당히 주름을 잡아서 허리에 붙여주면 돼.
와, 굉장하다!
뭐 여동생 셋을 돌보다 보니 미용실 놀이라든가 드레스 만들기 놀이 같은 건 익숙하니까. 남는 부분은 싹둑! 이제 상의를 만들게. 먼저 목 주변에 레이스를 둘러주고 연보라색 클레이를 양쪽 어깨에 붙이고 가슴에도 붙여줘야 해. 꾹꾹 눌러서 잘 고정해주고 도구로 가운데 부분에 길게 자국을 낼 거야. 이쑤시개나 뾰족한 도구로 콕콕 점을 찍어주고 연한 보라색 클레이를 아주 얇게 밀어서 X자 모양으로 붙여주면 돼. 소매도 만들어주고 반달 모양 클레이에 주름을 잡아 꾸깃꾸깃 어깨에 붙여주면 봉긋 솟은 드레스 소매를 연출할 수 있다고. 반대쪽도 주름을 잡고 꾸깃꾸깃 붙여주기. 이제 거의 다 됐어. 진한 보라색 클레이를 붙이고 얇은 끈을 짠! 짠! 마지막으로 이 반짝이 가루를 물풀에 섞어 칠해주면 우와! 반짝반짝해지니까 더 예쁜 것 같아. 기분까지 막 좋아지는데? 그럼 좀 더 칠해볼까? 흰색 펄가루를 물풀에 섞어서 반짝임이 필요한 부분에 샥샥 칠해주고 이번엔 이 자기 글리터를 소매 끝부분에만 칠해서 포인트를 주면 반짝반짝 라푼젤 변신 성공!
오늘 우리들의 변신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